옥토버 스카이. 1969년 7월 16일 지구를 떠난 아폴로 11호는 나흘 동안 40만 킬로미터를 날아 7월 20일 마침내 달에 착륙했습니다. 옥토버 스카이는 아폴로 11호가 달에 착륙하기 전인 1957년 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접한 미국인들이 불안과 공포에 사로잡히는 상황을 묘사하며 시작합니다. 당시 미국인들은 미소 경쟁에서 뒤처졌다는 사실과 미국 상공을 지나가는 인공위성이 언제 자신들의 영토에 미사일을 떨어뜨릴지 알 수 없다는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르드 광산촌의 호머 히컴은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만든 로켓을 하늘 높이 쏘아 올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르드 탄광촌의 청소년들은 미식 축구 선수로 기량을 발휘해 장학생으로 대학에 진학하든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광부가 되는 두 가지 길만이 자신들의 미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주인공 호머는 탄광촌을 벗어나기 위해 자신의 형처럼 미식 축구 선수로 발탁되기 위해 노력하지만 대학 진학이 결정된 형과 달리 번번이 탈락의 고배를 마십니다. 그러던 중 스푸트니크 1호에 대한 소식을 접하면서 새로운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학업을 게을리했던 호머와 그의 친구들은 주변의 비웃음을 무릅쓰고 로켓을 만들어 발사하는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던 중 학업 성적이 뛰어난 쿠에틴이 합류하고 그들의 노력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줬던 과학교사 라일리의 격려에 힘입어 로켓의 성능을 조금씩 향상시켜 나갑니다. 그 와중에 가장 큰 장벽은 아버지 존이었습니다. 자식이 돈도 안 되는 쓸데없는 짓에 시간 낭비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존은 탄광에서 석탄을 캐는 일이 미국의 발전을 위해 아주 중요하다고 자부하는 광부였고, 미식 축구 선수가 되지 못할 바에는 광부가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선택이라고 다그치곤 했습니다. 아버지의 인정과 격려를 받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던 호머는 낙담하기도 하고 한때 광부로 살겠다고 결심하기도 하지만 결국 자신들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호머와 세 친구들로 결성된 로켓 보이들은 전미 과학경진대회에서 1등을 차지해 4명 모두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진학합니다. 아들이 평생 광부로 살기를 원했던 존은 아들이 꿈을 이룬 후 그의 뜻을 이해하고 지지하게 됐지만 결국 젊은 나이에 폐암으로 사망했고 그가 평생의 직장으로 생각했던 탄광은 몇 년 후 문을 닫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호머는 나중에 나사의 훈련교관이 되어 미국 우주개발 산업에 혁혁한 공을 세웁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은 꿈을 가졌으되 이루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아예 꿈이 없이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은 온갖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의 꿈을 이뤄내지요. 가장 나쁜 경우는 자신이 꿈을 가지지 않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꿈을 이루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람일 겁니다. 가장 좋은 경우는 자신의 꿈을 이루는 데 머물지 않고 다른 사람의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이겠죠.